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대 대통령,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시죠. 연설문을 word cloud를 통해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까지 text mining에 의해서 이제 word cloud까지 강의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종합으로 한번 실습을 하는 과정을 한번 총 구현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지난 시간과 강의가 좀 몇 차례 겹치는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혹시나 이전 시간에 강의를 듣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앞부분을 빠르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선보이고, 그리고 뒤이어서 20대 대통령 연설문인 어떠한 내용들을 제가 word cloud를 구현을 해서 그 당시에 후보자가 어떠한 공약으로 어떻게 어떤 단어들을 빈번하게 많이 썼는지에 대한 부분을 word cloud를 통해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후보자는 아니고 당선인의 신분으로 이제 당선문을 발표했던 연설문이죠. 자, 그럼 이제 목적은 실제 대통령 연설문을 형태소 분석 후 word cloud로 구현하는 건데요. 제가 이전 시간에도 강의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 word cloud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제 언론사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TV를 보면서 어떠한 이제 총선이나 대선 때 많이 쓰였던 건데요. 이게 이전 이후에 후보자가 공약을 할 때 어떠한 단어들을 빈도 있게 많이 쓰는지, 그럼으로써 이 후보자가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정책을 펼칠지에 대한 부분을 예측할 수 있는데, 이 word cloud는 굉장히 좋은 수단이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한번 구현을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그 대상자를 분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강의를 이제 하면서 알려드리고자 이번 시간에 같이 좀 참고처 말씀드리고요. 사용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지만 사실 별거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각각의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가져오는 거지, 여기에 심도 있게 파이썬에 대한 문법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저를 따라오면서 직접 해보시면 훨씬 더 간단하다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라이브러리에 없는 것도 이제 여러분들께 같은 이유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우선은 그러면 제가 이번 시간에 바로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아나콘다를 미리 좀 띄워놨어요. 이 아나콘다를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뭘 할 거냐? 지난 시간에 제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 시간에 조금 더 빠르게 한번 여러분들께 함께 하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SY에서 지난 시간과 겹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한번 이번 시간이 조금 여러분들께 복습 차원에서 한번 더 본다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오토코더 해가지고 여기 안에 President speech .txt 파일을 가져왔고요. 여기서 인코딩을 해가지고, 인코딩은 뭘로 하죠? 우리 UTF-8로 하는데 UTF-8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쓸까요? UTF-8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글 인코딩 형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UTF-8을 반드시 써주고요. 그리고 read에서 이걸 한번 윤석열 대통령님의 의견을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가져왔는데 우리 여기서 한글만 추출할게요. 750만 이런 거는 좀 빼고 한글만 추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import 정규 표현식을 쓸 거예요. 정규 표현식. 그래서 YSY 아까 했던 거를 sub 한글만 추출을 하기 위해서 이런 형식의 가부터, 그러니까 이게 한글을 쓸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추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한글이 아닌 것들, 이제 한글만 하는 걸 가져오고 한글이 아닌 것들은 공백, 빈 공백으로 가져올 수 있게끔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추출하면 이제 750만 이런 건 사라졌죠. 빈 공백으로 빠졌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해줘야 되냐? 자바 홈을 가져올 거예요. 왜? 여러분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이걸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자바의 경로가 따로 필요하거든요. 그 자바 경로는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각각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Program Files에 또 자바에 제가 복사를 해놨던 걸 그대로 가져올게요. 왜냐면 지난 시간과 동일한 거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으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었을 때, 그쵸. 죄송합니다. 그냥 지난 시간 걸 그대로 제가 가져왔을 때 저는 자바 경로는 여기에 있었어요. JDK 18.0.2.1의 bin 폴더 안에 있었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자바 경로를 가져오면 import 해가지고 conel py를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한나눔 해가지고 이게 한나눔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conelpy에서 태그 한나눔, 이게 이제 카이스트에서 연구소에서 직접 개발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훌륭하신 그분들이 개발해 놓은 걸 우리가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한나눔의 형태소, 즉 이제 단어 기반의 분석을 추출을 하기 위해서 이 한나눔으로 단어 기반의 분석을 하면 이런 단어 기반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나오고요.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쓸 거냐면 여러분들이 일단 쭉쭉쭉쭉 내려오면 너무 많죠? 그렇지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많은 단어들을 빈도 있게 썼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 빈도 있게 쓴 단어들 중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다시 한번 pandas를 이용해 가지고 그 pandas에서 안에서 이 단어들의 프레임 단어들을 이제 데이터 프레임에 넣고 그 데이터 프레임 안에서 우리가 이제 어떠한 단어들 기준으로 분석을 해줘야겠죠. 그럼 word에 nonce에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넣고 한번 다시 한번 돌려서 넣어 볼게요. 그러면 단어들을 이제 이 word라는 글자 인덱스로 열 column으로 나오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위에서 추출한 단어들 nonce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나오고 596의 행이 나오는 거 보일 수 있죠. 우리 여기에 단어들의 글자의 길이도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새로운 column을 넣기 위해 카운트를 넣어주고 그 안에 우리가 word 넣는데 이 word 안에 str 단어의 길이로 strlen 해서 길이에 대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column을 한번 넣어주면 존경은 두 글자, 재외공포 네 글자, 뭐 나라는 두 글자, 위대한 세 글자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단어들이 두 글자 이상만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df word에 다시 한번 query를 해주는데 여기는 카운트가 우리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두 글자 이상일 때는 우리가 sort value에서 단어들의 sort values에서 우리가 카운트 단위로 한번 다시 한번 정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쭉쭉쭉쭉 두 글자부터 이제 마지막 글자까지 나오죠. 두 글자 이상만 추출했어요. 그럼 밑이라는 이런 한 단어성 글자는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우리가 인덱스를 이제 false를 하면서 이제 인덱스를 이제 처리를 안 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그룹화 시켜서 우리가 얼마나 빈도 있게 쓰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roup by를 쓸 거고요. word를 쓰는데 여기서 as index false 해서 우리가 이제 인덱스를 꺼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카운트 함수를 써줄 건데 카운트 함수는 게 어떤 거냐면 agg 이제 우리가 이제 이 n이라는 이제 column 열을 하나 임의로 만드는데 여기는 word라는 단어의 카운트성, 이제 word라는 단어들의 얼마나 쓰였는지 카운트가 이제 집계 함수의 카운트로 나오는 거죠. 이거는 column의 카운트가 아니고 왜냐면 이 AGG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안에 count든 sum이든 이런 게 들어가는 옵션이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집계 함수로 쓰일 수 있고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n이라는 sort, 즉 분류를 해준 다음에 여기서 ascending은 뭘로 해줄까요?
그쵸? false에서 근데 이제 오름차순은 이제 false로 하도록 하고 한번 다시 한번 df word를 쓸 건데 df word를 쓰기 전에 이게 대문자가 됐죠. df word를 한번 해서 추출을 해보면 자, 이게 자유라는 게 30번 쓰였고 여러분은 16번 쓰였고 국민은 15번 쓰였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몇 번, 몇 차례 쓰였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린 여기서 이 단어들에 대해서 top 열, 그러니까 빈출 많이 쓰인 단어들 top 100을 top 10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head를 해서 여기서 top 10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추출을 하는데 그때 저희가 top 10을 했었나요? Top 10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행을 해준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seaborn이라는 as sns라고 해서 seaborn이라는 이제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우리가 또 한번 뭘 하죠? matplotlib 해서 pyplot 하고 as plt에서 plt의 rc params에서 이거 우리 그때 폰트를 업데이트를 쳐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font family 이제 한글을 추출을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거를 썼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 맑은 고딕을 써주고, 그쵸? 그 다음에 figure dpi 이제 해상도죠. 해상도 조절을 어떻게 해요? 120, 120 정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figure fig size 해당 사이즈 폭을 몇로 줄까요? 6.5에 6으로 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쭉 내려와서 우리가 SNS의 bar plot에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는 위에서 top 10을 찍고 y는 word, x부터 할까요? x는 n 글자 쓰고 y는 word라는 단어를 이제 가져올 수 있게끔 해서 쭉 추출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조금 정보를 가져오는데 폰트가 지금 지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이 폰트가 지정이 안 돼서 이 폰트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는 지금 어떤 지금 걸 안 가져온지 지금 한번 볼게요. 아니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고 사실상 폰트의 사이즈를 제가 따로 가져온 게 있거든요. 폰트의 사이즈는 즉 font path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잠깐만요.
폰트 path가 없네요. 그럼 폰트 path를 여기다 넣지. Font path에서 우리가 제가 한번 준비를 했던 건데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걸로 지금 가져온 건데 한번 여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왜냐면 이게 지금 저희가 내부적으로 갖고 있는 폰트를 그대로 한번 써보려는 거예요. 안 된다고 나오네. 그러면 이거 한번 제가 맑은 고딕이 지금 안 되네. 이게 지금 박스가 지금 이렇게 깨지는 게 우리가 이 폰트 사이즈를 지금 제대로 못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지금 하는 건데 이게 깨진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디서 제가 오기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아, 맑은 B로 있네. 맑은 B가 아니라 맑은 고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나왔던 거고, 자, top 10으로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이게 왜냐면 이 맑은 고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까 그 맑은 B로 돼 있어서 지금 아까 박스 처리로 되어 있었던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제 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는 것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박스로 이제 바형으로 나왔는데 이걸 저희는 dict word에서 word cloud로 제가 뽑아 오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set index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의 word를 dictionary 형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Dictionary로 바꾸기 위해선 그냥 이렇게 to dic으로 하면 되고 그 기준은 n, n번째로 되어 있던 걸 word로 해서 너무 오타가 많네요. 제가 dict word로 해서 word cloud 이 위에 있는 거를 다시 dictionary로 가져왔어요. Dictionary를 가져오려는 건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word cloud 자체로 추출하게 돼서 dictionary 형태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word cloud로 가져올 거고요. 자, 여기서 그 다음은 우리가 word cloud를 가져오겠습니다. 근데 혹시나 pip 설치가 안 된 분들이 있다면 아나콘다 창을 하나 띄워 주신 다음에 pip install word cloud를 꼭 설치를 해 주십시오. 여기선 따로 별도로 설치 안 해도 그냥 자동으로 pip으로만 잘 설치가 되기 때문에 아나콘다에서 설치하신 분들은 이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word cloud를 제가 가져오고 여기서 import의 word cloud를 가져오고 WC의 word cloud를 이제 가져오는데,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각각의 이제 파라미터 값을 줄 거예요. 그런데 random state는 난수 값을 표기하는 거고 이게 이걸 표기를 안 할 경우에는 word cloud의 형태가 여러 번 실행할 때마다 바뀌거든요. 그래서 저는 1, 2, 3, 4라는 것을 그냥 기준값을 그대로 줄 거고 폭은 400을 줄 거예요. 그리고 높이는 다시 400을 줄 거고 font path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거예요. 맑은 고딕 있는 그대로 path를 가져오는 거고 저는 여기서 Windows의 fonts의 맑은 SLTTF라는 맑은 그 고딕의 TTLF라는 그 경로를 그대로 가져올 거고, 그쵸? 그리고 background color는 뭘로 해요? White. 색깔 white로 가져올게요. 어디서 또 잘못이 있나요? Height 이거 왜냐면 height 오늘 오타가 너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왜냐하면 이 word cloud 자체가 파라미터가 인수값이 다 이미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데 내가 모르는 인수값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지금 오타라는 오기가 나오는 거고, 자, 이제 img info 뭐 word cloud라는 변수에 우리가 word cloud에 generate from 그러니까 지금 빈도가 있는 거를 word에 아까 그 우리가 dictionary로 바꾼 그 word 값을 넣고 plt figure를 해서 이제 bar plot을 figsize를 해가지고 이제 크기를 조절해주고 10, 10,10으로 지정을 해주고 plt axis에서 off 이제 수직 이 선을 이제 수평 수직선이라고 해요. 수평선이 해야 되는 이거를 이제 off를 해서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나 해서 보는 거 수직선 수평선보다는 그냥 테두리선이라고 하는 게 더 낫겠네요. 그 다음에 우리가 plt im show로 해서 img word cloud를 했던 걸 그대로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출을 하면 짠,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그러면 선생님 혹시 이거를 지금 제가 다른 단어를 써도 동일한 결과를 가져오나요? 물어볼 수가 있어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단어라는 게 뭐냐면 다른 여기 이제 위에 text에 있는 그 내용만 바꿔치기 하면 여기에 그거에 맞는 단어들을 쭉쭉 실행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제가 했던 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어요. 그쵸? 결과 이젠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20대 대통령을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때 이제 당선인의 신분으로서 말씀을 하실 때 어떤 단어들을 썼냐면 자유란 단어와 여러분, 국민, 시민, 세계 이런 우리, 해결, 가치, 존경, 평화 이런 식의 단어들 선정들을 많이 사용한 걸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함으로써 저희는 처음부터 이제 text 마이닝부터 word cloud까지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강의를 하는, 이제 어떻게 여러분들이 직접 설계를 하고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이거를 이제 추출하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종합 프로젝트성 형식으로 이 word cloud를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20대 대통령 연설문, 이제 당선인의 연설문을 한번 우리가 직접 한번 분석을 하는 과정으로 word cloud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뭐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어떻게 이번 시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